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종목을 한번 사볼 건데, 자, 우리가 종목을 살 때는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순서를 정해서 사면 돼. 자, 첫 번째, 기업이 재무제표가 좋냐 안 좋냐, 이걸 첫 번째 확인하는 거고, 두 번째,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구간까지 떨어진 종목들을 찾는 거고, 세 번째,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를 걸쳐서 내가 어느 종목을 픽을 했으면 이제 그 픽에 대한 종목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자, 첫 번째에서 두 번째를 통해서 뭐 A라는 종목이 나왔어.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A에 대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네이버가 됐든 뭐 다음이 됐든 검색 사이트가 됐든 또 유튜브가 됐든 이러한 것들을 좀 다양하게 찾아서 알아보는 거야.
음,
아, 이 종목이 어떠한 회사이고 어, 무슨 일을 하고 있으며 뭐 어떻게 주력 제품은 뭐고 그런 걸 이제 알아보는 심화 단계인 거지.
음, 음.
그래서 이것까지 통과가 되게 되면 아, 괜찮네, 종목을 매수를 하는 거야.
음.
이해가지?
네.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할 만한 종목을 컨택하는 방법이라고. 우리나라 반도체 가장 대표는 뭐야?
삼성전자.
삼성전자지. 자, 그러면 철강에 있어서 가장 대표되는 건 뭐겠어? 잘 모르지.
네.
삼성전자는 많이 들어봤잖아.
네.
근데 철강에 대한 대표 종목을 말하게 되면 너도 들어봤을 거야. 왜냐, 모를 수가 없거든. 그만큼 큰 기업이라는 거야.
모르면 어떡해요?
모르면?
저 정말 모르는 거예요?
어, 나 <laughs> 정말 정말 모르는 거지 뭐.
<laughs>
모르면 이제부터 알면 되는 거지. 오늘 알면 되는 거지. 자, 철강에 있어서 가장 대표의 종목은 뭐냐면 포스코야.
네. 아.
포스코 많이 들어봤지?
네. 포스코 그, 제가 조사도 했어요.
어. 음. 자, 포스코가 우리나라 대표 종목이란 말이야.
아.
자, 그러면 일단 포스코의 시세부터 좀 보자고. 자, 포스코가 오늘 지금 이 점 삼이 퍼센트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이야.
네.
그리고 이제 실적을 한번 봐봐. 여기 실적이 여기 나오게 되지.
네.
근데 매출액은 이 회사 규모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게 아니야.
네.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매출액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데 영업이익이 봐봐.
음.
이 년 전에 비해서 어디만큼 올라갔나.
거의 세 배.
순이익은? 순이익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지. 우리가 이제 자, 천억을 벌게 되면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그만큼 대비를 해갖고 올라가야 되잖아. 근데 매출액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데 왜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많이 올라갔냐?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지. 왜 그럴 것 같아? 남겨먹는 게 그만큼 많아졌다는 거야. 똑같은 천 원짜리를 팔았는데 이 년 전에는 천 원짜리를 팔아서 백 원만 남기는 구조였다면 지금은 천 원짜리를 팔게 되면 백 원을 이익 보는 게 아니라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을 이익 받았다는 거지. 그래서 매출액은 얼마 올라가지 않았는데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그만큼 많이 올라갔다는 거야.
음.
그 말은 즉슨 뭐겠어?
좋아요. 회사 쪽에서.
그렇지. 좋겠지.
좋아요. 좋아요.
구조 자체가 이제는 똑같은 양을 판다 하더라도 그만큼 회사에 남기는 잉여금이 많아진다는 소리인 거잖아.
네.
그러면 회사 내부적으로 봤을 때 이 현상은 좋은 현상이야, 나쁜 현상이야?
좋은 현상.
좋은 현상이지. 지금 내가 최대한 쉽게 쉽게 설명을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대표인 철강의 대표인 포스코가 이렇게 실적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중이란 말이야. 보게 되면 고점이 사십일만 삼천 원까지 갔었었지.
네.
이때가 언제였냐? 작년 오월 달이었어.
네.
근데 지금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가 지금 떨어져 있어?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여기 보게 되면 최고점이라 써져 있지.
네.
이 최고점은 이 주가가 최고로 찍었을 때 가격이고, 이 가격 대비해서 지금 이 가격은 몇 프로가 떨어져 있는가를 측정을 해주는 거야, 자동으로.
음, 음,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떨어진 가격이 이십팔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거야.
음. 음, 네.
어찌됐건 가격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매출 구조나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 차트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주식을 싸게 사는 데 의미를 둔다 그랬지.
저 사야겠는데요?
아니 이거 이건 이제 무거운 너무 너무 무거운 주식이니까. 어? 너무 무거운 주식이니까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지표로 활용하는 거고, 물론 포스코를 산다 해서 나쁘진 않지, 좋지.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장기적으로 들고 가야 된다는 관점에서 그런 거고.
음,
자, 그러면 일단 포스코의 전체적인 환경이 좋아. 그래서 이제 내가 철강주 쪽들을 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네가 이제 뽑아온 종목들이 이렇게 있잖아. 뭐 티씨씨 스틸, 포스코도 있네 여기.
네.
뭐 대한제강, 케이지 동부제철, 동양철관 이렇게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쭉 보게 되면 우리는 이러한 종목들 중에서 이제 컨택을 이제 해야 된다는 거야. 네가 뽑아온 종목 중에서.
네.
종목들을 하나씩 보게 되면 세아베스틸, 네가 뽑아온 것 중에서 세아베스틸 한번 보자.
네. 네.
세아베스틸. 자, 세아베스틸도 보게 되면 좋아.
엄청 올랐네.
어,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많이 반영이 많이 올라갔지.
네.
엄청나게 올라갔단 말이야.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도 지금 보게 되면 사십오 퍼센트가 떨어져 있는 가격이고.
네.
그러면 여기서 이 종목도 뭐 매수를 한다 그래서 나쁘진 않아. 다만 그동안에 올라왔던 폭이, 이 폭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야. 만 원짜리가 삼만 육천 원까지 갔으면 삼백육십 퍼센트가 뛰었거든.
음, 음.
최근에 상승이 나온 것보다는 아직 그래도 움직이지 않은 것들을 우리가 좀 봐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 관점에서는 약간 애매모호하다는 거지. 그래서 세아베스틸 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뭐 현대제철도 네가 뽑아갖고 왔는데, 현대제철. 자, 현대제철도 실적 부분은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했네. 말도 못하게 증가를 했네.
근데 이거 중간에는 흔들린 거예요?
이게 흔들리는 날간이 뭐야?
그러니까 갑자기 떨어진 게.
작년에는 수익을 못 본 거야. 말 그대로 철강의 원자재를 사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철강 가격이 올라가면 돈을 버는 거고, 철강 가격이 항상 고정이 되어 있는 가격이 아니야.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순이익과 영업이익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지.
아, 금값처럼.
어, 금값처럼 그렇게 되는 거지. 원자재 값들이 있으니까.
음,
고려제강도 있고, 고려제강은 아직 실적이 안 나와 있어서 패스를 하고, 티씨씨 스틸.
네.
티씨씨 스틸은 너무 많이 지금 상승이 바로 나와버렸지 최근에.
네, 네.
그래서 이거는 패스. 그 다음에 대한제강. 대한제강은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해버리네. 대한제강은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봐봐. 보이지? 대한제강은 일단은 다 보고, 내가 봤을 때 지금 대한제강 제일 그림이 좋아. 왜 급이
근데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laughs> 제가 하는 걸.
케이지.
못 믿어.
케이지. 아니야, 따로 빼놓는 거야. 헷갈리니까. 케이지 동부제철도 바닥에서부터 오늘 올라오고 있지. 철강주들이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단 말이야. 동양철관.
아, 실적이 안 나와 있네요.
아, 그래도 괜찮아. 근데 어느 걸.
에?
자, 현대제철도 실적 부분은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했네. 말도 못하게 증가를 했네. 지금 네가 갖고 온 거 대부분의 종목들 어느 걸 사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어. 내가 봤을 때 철강주들 자체가 어느 거를 사도 그냥 thank you야.
어,
현대 비엔지 스틸 이것도 고점 대비 많이 떨어져서 괜찮고, 근데 최근에 상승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빼고, 최근에 상승이 안 나온 것들로 위주로 봐야 돼.
음, 네.
디에스알 제강 이것도 과대 낙폭주로 괜찮긴 한데 이것도 그냥 패스. 동국제강
패스가 어느 패스예요?
후보 후보 동국제강 동국제강도 오늘 사 점 육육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부국철강
오, 가을씨 잘 찾아왔네요.
부국철강도 이건 근데 실적이 너무 안 나와서 이건 패스하고. 지금 뽑아보면 동국제강, 디에스알제강, 동양철관, 케이지 동부제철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아까 오늘 상승폭을 보니까 그래도 바람이 분 거를 좀 빨리 사는 게 좋으니까 이건 아직 바람이 안 불었고,
바람이 분 게 뭐예요?
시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 거래량이 벌써부터 들어오고 있는 것들
음, 시세 지금 가격
시세가 뭔지.
몇 프로 올라가고 있나.
아니에요?
음.
지금 가격
음, 이게 시세가 올라오죠. 벌써 육 퍼센트 올라가고 있잖아. 일 퍼센트 올라간 게 좋겠어? 육 퍼센트 올라간 게 좋겠어?
육 퍼센트요.
육 퍼센트 올라간 게 좋지. 그러면 정말 바람이 불었다고 하는 거야. 어?
아, 주린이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바람이 분다. 지금 날씨 얘기하시는 줄 알았잖아요.
대한, 대한제강. 대한제강도 움직이고 있고. 이게 다섯 개야 총. 그래서 대한제강, 케이지 동부제철, 동국제강, 디에스알제강, 동양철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골라잡아 하면 돼.
그래도 이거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뭘 봐.
삼, 삼 단계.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거잖아. <laughs> 일 단계 재무제표 괜찮은 것들 뽑아갖고, 거기서 이 단계 종목들 지금 선별 이 차로 끝냈고, 여기서 이제 찾아보게 하는 거야.
네. 일 단계. 본 거. 삼 단계는 인터넷으로
근데 이 다섯 개 중에 다섯 개를 다 조사하기는 또 네가 힘드니 이 다섯 개 중에 네가 하나 선택해.
하나요?
아, 너 하나만 사야지.
가운데 삼 번.
동국제강?
네.
자, 이거 일단 다섯 개 다 줄 테니까 여기서 이제 네가 다섯 개를 가지고 뭘 해야 되느냐, 네이버나 유튜브에 들어가 가지고 다 조사를 때려보는 거야.
네. 네.
뭐 동국제강이다 그러면 동국제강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 여기서도 이제 봐, 잘 봐야 돼. 자, 동국제강 들어가면 동국제강 홈페이지가 이렇게 있지.
네.
그럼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봐.
네.
그러면 홈페이지 보게 되면 뭐 기업 소개도 있고 연혁도 있고 전체 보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재무정보 실적 보고서 뭐 이렇게 다 나오잖아. 홈페이지가 뭐야? 우리 회사 뭐 하는 회사라고 홍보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뭐 하는 회사인지를 이렇게 한번 보는 거야, 홈페이지도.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메뉴 중에서 우리는 주로 뭘 봐야 되느냐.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컨택을 해갖고 종목에 대해서 조사를 할 때 봐야 되는 거는 주관적인 거는 빼고 객관적인 자료들을 위주로 봐야 돼. 자, 축구공이 하나 있어. 축구공의 주관적인 사실은 뭐야?
축구할 때 쓰는 공.
그건 객관적인 사실이지. 객관적과 주관적이란.
아, 주관적? 주관적인 건 제 생각.
자, 그렇지. 주관은 개개인의 생각인 거고, 객관적인 거는 전체가 봤을 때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사실이란 말이야.
네. 모두가 당연한
자, 그러면 축구공이라는 거에 대한 객관적인 사실은 뭘까?
축구할 때 쓰는 공.
그렇지. 그 다음에 축구공은 둥글다. 이러한 것들은 객관적인 사실이라고서 누구나 다 이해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주관적인 사실은 뭘까? 아, 이 공은 내가 사용해 봤는데 공이 너무 무겁고 잘 나가지가 않더라.
딱딱하다.
푹신하다. 바람이 너무 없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어떠한 종목을 했을 때 우리가 주요 쟁점으로 봐야 되는 거는 주관적인 사실을 봐야 되겠어? 객관적인 사실을 봐야 되겠어?
객관적인 사실.
객관적인 사실을 봐야 되지. 왜? 주관적인 생각은 너도 나도 이 똑같은 현상에 대해서 똑같은 종목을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좋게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나쁘게 볼 수도 있고 다 개개인의 생각들이 싹 다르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런 주관적인 사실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에 입각해서 종목들을 봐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네이버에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포탈에서 동국제강이라 검색을 했어. 그러면 동국제강에 나와 있는 이 홈페이지는 주관적인 사실이야, 객관적인 사실이야?
객관적.
객관적인 사실이지. 그럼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러한 것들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뭐 수많은 이제 의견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거기에서 우리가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글들을 봐야 되겠어, 뉴스에 올라와 있는 글들을 봐야 되겠어?
뉴스.
그렇지. 뉴스는 객관적인 사실 입각해서 하는 거잖아. 자, 그러면 동국제강에 대한 뉴스를 누르게 되면 뭐 어쩌고 저쩌고 내용들이 쭉 나오지.
네.
그럼 이러한 뉴스들을 한번 쫙 살펴보는 거야.
음.
아, 이러한 지금 이슈가 있구나. 뭐 예를 들어서 동국제강을 봤는데 사상 최대 이십삼 시간 전에 나왔던 뉴스지. 사상 최대 실적 철강업계 모처럼 통큰 성과급 쌌다. 사상 최대 실적이 뭐야? 돈 많이 벌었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성과급도 시원하게 쌌다는 거 아니야. 이러한 것들을 이제 조사를 한번 해보는 거야. 이러한 것들 객관적인 사실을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이제 들어가서 뭐 예를 들어서 동국제강을 치게 되면 동국제강에 대해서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겠지. 다양한 의견들이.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는 거고, 이건 이제 주관적인 사실들이 대부분 많아, 유튜브는.
그쵸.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을 훑어보고 주관적인 내용도 들어보고 나의 이제 최종적인 별점을 매기는 거야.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한번 종합을 해가지고 이 다섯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와. 어? 객관적과 주관적인 사실을 좀 찾아서 네가 이러한 것들을 지켜봤을 때, 아, 여기에 대한 종목에 대한 메리트가 크겠다라고 하는 종목을 뽑아갖고 와.
네.
그러면 내일 그걸 한번 매수를 한번 때려볼 거야.
몇 가지 뽑아올까요?
그건 너, 너가 하는 거지. 몇 가지를 그, 또 한 가지가 됐든 두 가지가 됐든 이해가 가지.
네.
그래서 그걸 한번 해가지고 내일 다시 이제 촬영을 오전에 해가지고 매수를 때려볼 거야, 한번 실질적으로.
아, 네.
알았지? 자, 그러면 지금 배운 게 뭐야? 너가 나를 통해서.
철강주 종목을 찝는 방법?
하, 전체적인 큰 거, 가을아. 자, 주식을 할 때, 주식을 종목을 뽑을 때 뭘 찾아야 된다고? 첫 번째, 재무제표가 괜찮은 기업들을 일단 뽑는 거. 그 전에 앞서서 대전제는 뭐야? 재무제표 뽑기 전에 대전제는 이것보다 더 위에 있는 거, 크게 위에 있는 거.
뭐였지? 반도체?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
아,
앞으로 우리가 올라갈 종목군을 해서 뭘 뽑은 거야? 지금 철강주로 뽑은 거지. 그래서 철강주 안에서 지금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잖아.
네.
그럼 대전제가 위에 철강주가 있는 거야. 그다음 첫 번째로 할 게 뭐다?
네.
이 철강주 중에서 수많은 종목 중에서 재무제표가 괜찮은 종목들을 뽑자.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최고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렇지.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 빠져있는 종목들을 찾자.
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야?
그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
그렇지. 이제 내가 뽑아놓은 종목에 대해서 객관적인 사실과 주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이유를 찾아보는 거. 이 단계가 기초적으로 다 끝나게 되면 이제 종목을 픽하는 거야. 매수를 하는 거야.
음.
원래는 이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들어가야 돼. 차트도 보고 기술적 분석도 더 해야 되고 업계 흐름도 봐야 되고 더 많은 것들을 해야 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주식 초보자들이 처음부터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대분류로 일, 이, 삼 단계로 나누어 가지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종목을 사야 된다 라는 걸 지금 너를 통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알려주는 거지.
음. 음. 진짜 공부를 해서 주식을 사야겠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충동적으로 보통 사람들 보게 되면 누가 좋다니라 이거 듣고 사고 저거 듣고 사고 아니면 뭐 티비 보다가 우연찮게 뭘 봤는데 누가 좋다고 하니까 사자 해서 이러한 과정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한두 번은 맞을 수가 있어.
얘기 듣고.
근데 그런 한두 번이 계속해서 연달아서 이어나갈 수가 있, 있을까?
음.
안 되지. 너 고스톱 쳐봤지?
네.
고스톱 쳐서 딱 우리가 한판 승부를 한다고 하자. 한판 승부를 한다 그런다면 그거는 실력으로 치는 게 높을까? 운으로 치는 게 높을까?
운.
운이야. 얘가. 자, 그럼 백 판을 친다고 치자. 백 판을 친다고 했을 때 백 판이 끝나고 나서 돈을 벌지 말지는 운이 좌우를 할까? 실력이 좌우를 할까?
실력.
실력이 좌우를 할까? 주식도 똑같은 거야. 우리는 지금 단 한 번의 승부를 위해서 주식을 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얘가 수십 번 수백 번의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수십 번 수백 번의 매매를 할 건데 단지 하나의 운에 의해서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실력에 의해서 매매를 해야 되잖아.
네.
이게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남의 말을 듣지 말고 내가 한 번이라도 더 공부를 하고 주식을 사야 되는 이유인 거야.
음.
우리는 단 한 번의 승부를 하는 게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의 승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쵸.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짜로 얻으려고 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의 승부를 갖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남의 말을 듣고 무슨 말을 듣고 뭐 되도 않는 타당한 근거, 남의 말을 듣는 건 좋아. 그건 상관없어. 남의 말을 듣고 내가 어떤 거를 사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 내 말은. 남의 말을 들어서 어떤 정보가 나한테 들어왔을 때 그 정보를 내가 맹신적으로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단 한 번이라도 공부를 해가지고 뭐 차트를 보든지 재무제표를 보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검증을 해서 이 정보가 타당성이 있네? 나하고 맞네? 그러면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러한 과정을 거친다 그런다면. 피디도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네.
아무 생각 없는 것 같은데 둘 다? 야, 이, 이건 명언이야. 이거는 진짜 주식판에서 나만이 이 짬과 바이브에서 나올 수 있는 명언이야. 우리는 단 한 번의 승부가 아니라 백 번에 이백 번의 승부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운이 아니라 실력에 의해서 좌지우지해야 된다는 이 말이. 돈 버는 승리한다 이런 말 기억하지 말고 이런 말을 기억을 하라고 가을아.
네.
이런 말들을 머릿속에 담아두라고. 알았지?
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준비해가지고 내일 이제 실질적으로 매수를 한번 해보자고.
네.
다 내려가 이제 나 일하게.
대표님 많이 바쁘신가 봐요.
어, 가, 내일 어차피 또 한 번 또 찍어야 돼 이거. 내일 매수하는 거까지 찍어야지 영상이 완료가 되는 거지.
쌤 무서워요.
뭐, 뭐가 무서워? 뭐가 무서워? 야, 웃긴 가시네 이거. <laughs> 맨날 무섭대. 와, 이거 카메라 끝나고 나면 뭔 맘먹음.
아니, 켜, 켜 있어요, 켜 있어요.
어, 뭐 카메라 켜있어. 뭐, 뭐 내가 뭐 거짓말 하냐 지금? 무섭기는 개똥 무서워. 시청자님들, 예, 방송 끝나고 나면 피디하고 가을이하고 저를 아주 그냥 야, 뭐 무서워하냐?
무서워서 집중이 안
와, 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진짜.
아무 말 못하는 거 보셨죠? 카메라 앞이라서 할 수 있는 거. 고맙습니다.
어, 내일 한 번 더 와서 찍어야 되겠다. 내려가 이제.
네. 백조 뭐해 거기서? 기다려.
백쪽에서 뭐 하고 있었어?